공장이 생기면 이런저런 피해를 입는다며 주민들이 공장 설립을 반대하는 경우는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반대로 공장들이 민원이 예상된다며 아파트를 짓지 말라고 나선 경우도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 최대 규모의 청주 산업단지, 현재 370여 개 업체가 입주해 있습니다. 이 산업단지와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 또다시 550여 세대 규모의 지웰시티 3차 아파트와 오피스텔 건립이 추진됩니다. 산업단지 입주업체들은 현재도 골치 아픈 집단 민원이 더 가중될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기업 문화가 상당히 위축이 되고 추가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점점 줄어들고 최악의 상황에는 철수까지도 고려하지 않.
1, 2차 아파트 입주자와 입주 예정자들의 소음과 악취 민원을 해결하느라 이미 수백억 원을 쏟아부은 상황에서 추가 민원이 생기는 건 곤란하다는 겁니다. 산업단지 측은 충청북도와 청주시에 아파트 건립을 반대하는 건의문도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시행사 측은 공동주택 건설이 가능한 부지인 만큼 법적인 하자가 없다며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법적으로나 여러 가지 기준에 벗어나는 개발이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게 개발하게끔 당초에 계획이 돼 있었고 또 그 계획에 따라서 가는 거니까요.
청주시도 산업단지 측의 반발은 존중하지만 현재로선 아파트 건설 승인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산업단지관리공단 같은 경우는 적출사항이 안 되거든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법에 저촉되는 게 있어야지만이 저기 한데, 법에 만약에 이제 저촉사항이 없는 상태에서 그걸 안 해줄 수는 없잖아요, 저희들이.
산업단지 측은 아파트 추가 건설을 반대하는 기존 입주자들과 집단 행동까지 준비하고 있어 상당한 마찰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명일입니다.